예, 저는 어, 전라도 무안에서 지금 살고 있는 김기봉입니다. 저는 암웨이 이 제품을 여간 좋아하는 매니아예요. 그런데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정수기 있잖아요. 예, 정수기에 대해서 우리가 좋은 물을 먹여야 되잖아요. 자, 세계 판매 일 위 암웨이 이스프링 정수기가 염소 성분을 어떻게 걸러내는지 그것을 한번, 예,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예, 저는 이제 암웨이 정수기는요, 지금 요거, 요거거든요. 요거. 근데 이 싱크대 밑에 이렇게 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예. 어, 어, 이제, 이제 우리가 좋은 물을 먹기 위해서는 이, 이 수도국에서, 어, 각종 이제 그, 이 뭐야, 정수를 해가지고 보내는 과정 속에서 세균도 침투되기 때문에 그런 그, 어, 안전한 물을 만들기 위해서 염소 성분을 어, 이렇게 그 첨가를 하거든요. 예. 그 염소 성분도 화학 그 성분이지 않습니까? 예. 자, 우리 몸속에 염소 성분이 들어간다 하면 뭐 세포가, 우리의 유전자가 좋아할 일이, 일이 없죠. 예, 그래서 염소 성분을 정수기가 어떻게 걸러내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먼저 그러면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수돗물이거든요. 이게 수돗물. 예, 자, 수돗물을 이렇게 지금 받았어요. 예, 자, 수돗물을 이렇게 짝, 음, 요 정도 지금 받았, 받았거든요. 예, 수돗물을 이 정도 받아놓고, 그리고 요것은 이제 정수기물, 암웨이 세계 최, 세계 판매 일 위 정수기, 이 정수기 물을, 예, 딱 이렇게 이제, 예, 받았어요. 네, 받아가지고, 예, 자, 이렇게 받았는데, 이제, 예, 좌측에 있는 것은 이제 아, 암웨이 정수기 물이고, 요것이 암웨이 정수기 물이고, 요건 일반 수돗물이에요. 예, 이 수돗물에 염소가 아, 얼마나 들어있고, 암웨이 정수기가 이 그, 어, 이, 이 염소를 얼마나 잘 걸러내는지, 자, 이것을 한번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시약을 풀어야, 풀어야 되는데 이게 한 손으로 하려니까 이건 그러네. 어, 잠깐만요. 잘 안 보이더라도 좀 이해를 하십시오. 자, 이제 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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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 어, 시액을, 예, 여기 뚜껑이 워낙 세게 다, 다, 닫혀 있어 가지고 지금 풀어냈습니다. 이 염소 시액이에요. 이 염소, 염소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염소 시액입니다. 자, 염소 시액을 지금 이렇게 염소가 들어있는 물은 이 시액을 이렇게 딱 부으면요, 노랗게 뜨고요. 예, 염소가 어, 들어있지 않는 물은 시액을 붓더라도 일반 물처럼 이렇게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일반 여기에 수돗물인데 염소를 한번 부어 볼게요. 염소를 잘, 잘 보이나요?
자, 자, 좀, 좀 했는데 노랗게 뜨잖아요. 이게 염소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염소가. 예, 근데 이제 암웨이 물, 암웨이로 또 이렇게 정수기 물로 이렇게 해도 어때요, 여러분들? 염소를 딱 걸려낸 정수기 물은 어, 이 색깔이 그냥 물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일반 그 염, 이게 그 정수기 물을, 정수기를 사용하지 않는 어, 이 수돗물에서는 염소 성분이 이렇게 예, 예, 그냥 예, 보이, 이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 이런 물로 우리가 염소가 들어있는 물로 우리가 야채도 씻고 밥도 이렇게 쌀도 이렇게 헹구고 그 쌀 또 이 쌀 물을 이렇게 밥물을 또 받아야 될 때도 이 염소 물 염소가 들어있는 물로 우리가 이제 밥을 짓는단 말이에요. 예, 여- 예, 그랬을 때 우리가 우리 세포들이 좋아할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 세포들은 자연 상태를 좋아해요. 농약 들어가지 않는 것, 예, 자연 상태. 예, 우리가 채소, 야채도 농약하지 않고 어, 음, 자연 상태에서 나온 음, 제품들을 우리 세포, 어, 우리 유전자들은 좋아하지 이런 화학 성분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어, 어쩔 수 없이 이런 그, 어, 이 현대사의 편의성 때문에 자, 이런 염소가 들어있는 물을 가지고 쌀도 씻고 과일도 씻고 야채도 씻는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안전한, 우리 세포가 좋아하는, 음, 우리가 안전하고 좋은 물을 우리가 먹었을 때, 예, 우리가 세포도 건강하고, 세포가 건강하면 자연히 우리 유전자들이 건강하고, 유전자들이 건강하니까 질병 노출에도 어, 빨리 노출되지 않고, 예, 노화도 더 빨리 되지 않고, 그렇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우리가 항상 우리가 공기가 아, 이 너무 흔하다 보니까 공기에 대한 소중한 걸 모르고, 물도 너무나 흔하다 보니까 물에 대한 소, 소중한 걸 몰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물을 끓여서 먹고 막 그러는데, 물을 끓여서 먹, 먹으면요, 세균은 이 바이러스나 세균은 어, 이게 그 잡아낼 수 있어요. 뜨거, 어, 열에 의해서. 근데 어, 중금속, 예, 중금속 있잖아요. 예, 그 수도 파이프, 파이프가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거기서 녹이 슬어요. 예, 파이프에 녹이 슬다 보니까 그 녹물이 그냥 떨어져서 우리가 밥 지을 때 밥물 속에 들어가고 그 어, 녹물이 예, 중금속이 또 우리의 밥, 밥 속에 들어있다 보니까 우리가 그걸 먹, 먹다 보니까 우리가 그 각종 미세 모세혈관보다 작은 이 머리카락보다 작은 그런 혈관에 이 쇳가루가 끼게 되고 수은, 어, 납덩어리, 뭐 중금속, 뭐 이물질들이 끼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에, 우리가 좋은 그 정수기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아무리 끓여 먹다가 하더라도 끓여 먹어도 세균은 걸려내더라도 예, 이물질, 예, 중금속, 납, 수은, 뭐 약물, 뭐 이런 것들은 어, 잘 걸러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나 암웨이 이스프링은 깨끗하게 그것을 걸러냅니다. 그래서 세계 판매 일 위죠. 예, 어, 그래서 예, 이 우리가 끓여 먹는 물, 물, 물을 끓여 먹으신 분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가 중금속까지는 걸러낼 수 없다. 그래, 예, 그래서는 또 우리가 이제 생수를 많이 먹잖아요. 생수. 생수를 많이 먹는데 생수를 물, 우리가 물도 이렇게 좋은 물도 이렇게 며칠 동안 이렇게 감 놔두면 이끼가 끼잖아요. 근데 생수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그 생각을 해서 왜 끼지 않을까요? 거기다 뭘 첨가를 했을까요? 우리는 모릅니다. 예. 그리고 이 생수를 제조해가지고 제조회사에 제조를 해가지고 햇볕에 노출이 되잖아요. 유통 과정 속에서. 예, 운반 과정이라든지 예, 햇볕에 노출되게 되면 그것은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 나온다고 언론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가 또 먹게 되면 우리 세포가 좋아하겠습니까? 우리 유전자가 좋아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생수도 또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채널에서 보게 되면 이 생수 속에서 발암물질도 발견된다고 그런 뉴스도 많이 종종 보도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좋은 물을 먹어야 됩니다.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이. 예. 그래서 암웨이 이스프링 물은 이미, 암웨이 이스프링 정수기는 이미 세계 초일류 정수기입니다. 세계 판매 일 위 정수기예요. 세계, 세계가 인정하는 정수기라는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미 실험을 다 해봤어요. 중금속, 뭐, 어? 일반 그 역삼투압 정수기는, 예, 이거 뭡니까? 어? 예, 미네랄을 다 걸려버려요. 영양성분을 다 걸려버렸기 때문에 죽은 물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나 암웨이는 미네랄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어? 살아있고, 뭐 중금속, 이물질, 수은, 어, 뭐 나, 뭐 저기 뭡니까? 약물, 뭐 바이러스, 세균 이런 것들을 쫙 걸려, 걸려, 잡아버려, 걸, 걸리고 잡아낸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직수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쌀 씻을 때도 야채 씻을 때도 이렇게, 예? 어, 어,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쌀이나 야채를 여기서 받아서 씻어가지고 하기 때문에 밥 지을 때 또 야채 생으로 상추 이렇게 씻을 때도 어, 상추 씻어서 먹을 때도 이런 염수가 들어있는, 음, 음, 묻어있는 물, 상추를 먹, 먹은 게 좋겠습니까? 염수가 묻지 않는 이런 정수기 물에서 상추를 씻어서 우리가 어, 먹는 게 좋겠습니까? 어떤 것이 여러분들 좋겠어요? 여러분 나면 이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어, 이런 물이 이런 이런 염수가 들은 물이, 물이 우리 세포가 좋아할까요? 이런 정수기 염수가 들어있지 않는 이런 정수기의 상추를 씻은, 씻었을 때 우리 세포들이 어떤 상추를 먹었을 때 더 좋아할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런 건강한 그 물을 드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암웨이는 직수형이기 때문에 예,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예, 음식할 때 또, 어, 어, 음, 할 때도 건강하게 예, 음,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추고 있는 정수기가 어, 이런 암웨이 직수형 정수기입니다. 예, 일반 역삼투압 정수기는 뭐 이런 기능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자, 그래서 어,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정수기가 암웨이 이스프링 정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런 정보를 잘 아셔서 여러분들 건강관리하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